광주시장은 보육대체교사들의 고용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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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주시장은 안정적인 돌봄 노동 대책 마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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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련하라!
광주전남 여성단체연합은 1월 17일 광주광역시청 앞에서 현재 시청 1층 로비에서 농성 중인 보육대체교사들의 고용보장과 안정적인 돌봄 노동대책을 광주시장이 마련할 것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소모품이 아니라 사람이라며 아이들 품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보육대체교사들에게 일방적으로 해고 통보를 광주시장이 직접 했다는 것에 분노하며 정부 지침을 준수하여 고용을 보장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해고 통보를 하기 전에 사전에 먼저 이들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 2년 전에는 어떤 문제 때문에 천막농성을 했고 그 문제가 어떻게 해결됐으며 그 문제가 또 어떠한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지 사전에 그런 현재 상황에 대해서 보육대체 교사님들하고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았을까요? 시장님, 월요대화 주간마다 많은 민원을 위해서 대화를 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그 내용 중에 보육대체 교사들과 함께하는 자리는 만들 수 없었습니까? 참 안타깝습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 광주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시장님은 이 내일을 투모로우가 아니라 나라고 합니다. My. 내가 재밌고 즐겁고 힘찬 광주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연초부터 기회가 없어졌습니다. 내가 없어졌습니다. My. 내 스스로가 없어졌습니다. 이게 시장님이 말씀하신 내가 즐겁고 빛나고 흥겨운 기회도시입니까? 참 안타깝습니다.
너무도 억울합니다. 대체교사로 4년을 근무했습니다. 그중 3년이 코로나라고 하는 국가적 재난에 어린이집은 필수 노동으로 분류되어 학교는 문을 닫았지만 어린이집은 계속 운영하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보육의 공백은 오로지 저희가 채워왔습니다. 무서운 전염병 앞에 두려웠지만 책임감으로 묵묵히 일을 했습니다. 강기정 시장님 말대로 어린이집은 폐원이 늘고 있고 출산율도 저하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저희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결국 나쁜 일자리, 비정규직 일자리를 계속적으로 창출해낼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광주광역시.
이것이 시청 입구에 당당히 걸어세운 슬로건처럼 내일이 빛나는 도시, 기회가 있는 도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기자회견 참가자들은 시청 로비에서 울려 퍼지는 비정규직 여성 노동자들의 목소리는 외면하면서 광주시 홈페이지에는 출생에 대한 국가 책임이 강화됨에 따라 광주는 보육과 돌봄에 더 주력하겠다고 홍보하는 것은 모순이라며 고용보장과 돌봄 노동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이후 돌봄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복지 영역의 공공성 강화가 필요하다고 하는 이때 기간제 노동자들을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기간제법이 고용 연장을 회피하게 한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것도 민주화의 성지 광주에서 말입니다. 타 시도의 경우 대체교사 사업량을 줄였지만 광주는 지난해 수준인 85명을 그대로 유지한다고 생색도 내고 있습니다. 광주의 950여 개 어린이집 6천여 명의 보육교사 한 명당 연차휴가를 15일까지 쓸 수 있습니다. 산술적으로 계산해도 턱없이 부족한 보육 대체교사 아닙니까? 85명이요. 보육교사들의 실업이 걱정이면 오히려 고용이 보장된 보육대체교사의 수를 늘려가는 게 근본적인 대책 마련일 것입니다. 법과 제도, 예산도 의지가 있으면 해결이 됩니다. 그것이 정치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청년수당이 법에 있었던 겁니까? 울산 김종훈 동구청장은 취임하자마자 산하 공공기관의 모든 기간제 노동자들을 무기계약직으로 전환했습니다. 안 하려고 하니 안 되는 근거만 보이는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강기정 시장의 결단을 촉구합니다.
시청 로비에서 울려 퍼지는 비정규직 여성 노동자들의 목소리는 외면하면서 광주광역시청 홈페이지에는 출생에 대한 국가 책임이 강화됨에 따라 광주는 보육과 돌봄에 더 주력하겠다고 홍보하고 있다. 코로나 시기 보육 공백을 막아내며 동료들에게 최소한의 휴식권을 보장하기 위해 노력한 보육 대체 교사들, 그 결과가 돌봄을 받는 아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에 보람을 느끼며 이름 없는 보육교사로도 좋았다고 하는 이들의 고용 승계가 보육과 돌봄에 주력하겠다는 광주시 정책과 일맥상통한다. 민선 8기 4년간 20만 개를 창출할 계획이라는 광주시가 만드는 일자리가 비정규직 기간제 노동자로 고용되고 버려지는 일자리가 아니기를 간절히 바란다. 살고 싶고 활력 넘치는 광주를 만들기 위해서도 고용이 보장된 양질의 일자리 마련이 우선이다. 그 시작이 보육대체교사 고용승계 문제를 잘 해결하는 것이다. 이제라도 일반적인 통보가 아니라 돌봄 노동자의 안정적 일자리 대책 마련에 진정성을 보여주는 시장의 모습을 기대한다.